아, 이사분 씨. 아, 눈을 뜨고 밥을 먹어야지, 눈을 뜨고. 어? 애기에, 애기? 이사분 어린이야, 진짜? 어? 아이, 너무하시네. 자, 엄마, 아, 해봐, 아. 응. 응. 아, 눈을 떠야지. 응? 눈 감고 먹으면 어떡해. 이사분 씨.
네?
이사분 씨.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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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니, 눈을 뜨고 밥을 드셔야지.
지금 다 먹고 있습니다.
응.
들어가요, 이제.
오늘 계란하고, 뭐, 이거 반찬이 뭐야, 이거?
응?
어? 이거 순대인가?
이거 먹고 있어, 지금.
그 다음에 국. 자, 엄마, 아, 해봐. 아, 그렇지.
따뜻한 게 들어가잖아요, 따뜻한 게. 따갑게 들께서.
자, 이거는 물김치. 응. 엄마, 저것도 좀, 어. 엄마, 영상을 봐야지. 어? 영상을 봐야지. 고개가 왜 왼쪽으로 돌아가셨네. 가운데로 한번 해봐. 고개 가운데로. 고개 가운데로. 고개 가운데로. 가운데로.
이번엔 저녁 사줄 거죠?
자, 계란.
식사 안 하겠어요? 식사.
응.
저녁.
엄마, 자.
일어납시다.
아, 응.
일어납시다.
응.
귀찮다. 귀찮아. 아이고 귀찮아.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아이고 귀찮아.
어? 이사분 씨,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누가 깨워, 누가 깨워. 아이고 귀찮아.
어? 맛있어?
빨리 일어나봐.
진짜로? 응.
아이고 귀찮아.
머리를 안 하고 그래.
엄마, 주무실 때 주무시더라도 내가 옛날에, 어? 엄마가 아버지한테 편지 쓴 거 내가 찾았거든? 서랍에서? 내가 읽어드릴게. 어? 여기 읽어드릴게. 알았지? 어? 잘 들어. 잘 들으셔. 응. 잘 들어. 사랑하는 당신, 당신과 함께한 시간이 오래되었다고는 생각하지 않기로 약속하고 살아온 시간들 <gasps> 40몇 년이 됐는데 오래되지 않았다고 약속했어? 어? 그 매년을, 매해를 신혼으로 살기로 약속했었어? <laughs> 로맨틱한데. <laughs> 어. 신혼처럼 항상 돼야 한다는 말. 나는 능력이 없으니 당신 오래 살아야 한다고. 건강과 생명을 지켜달라고 새벽마다 기도하지만 당신의 야윈 모습을 보며 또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혀 가슴 저며오는 인간의 나약한 모습이 나를 두려움으로 엄습해옵니다. 야, 엄마 글씨 완전히 그냥 시적으로 잘 쓰시네. 어? 평생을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성실하게 살아온 당신을 사랑합니다. 오. 3일 휴가를 내서 병원 치료 받고 있는 당신을 혼자 두고 연수 핑계대고 훌쩍 떠나버린 제가 죄송하고 미안하지만 점점점 삶의 무게에 많은 조력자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연수 다녀와서 사랑한다고 또 다 고백할게요. <laughs> 여보 사랑합니다. 와우. 아니 언제 이런 편지를 썼어? 10년도 넘었네. 응? 와, 이거 아버지가 이거 편지 읽고 뭐래? 응? 무뚝뚝하셔서 답장도 안 했지 아버지는. 그지? 응? 아니 이렇게 엄마가 그냥, 응? 로맨틱하게 편지를 썼는데 아버지는 뭐래? 뭐랬지? 응?